ជំរាបសួរ ខ្ញុំមកពីកូរ៉េ 요즘 캄보디아 내 범죄로 한국인들이 이제 캄보디아를 많이 무서워하고 있고 많은 나쁜 인식을 가지고 있는데, 하지만 진실은 캄보디아는 생각보다 위험하지 않고 어느 나라보다 친절한 사람들과 행복과 순수함이 있습니다. 범죄가 일어나는 거는 나쁜 의도로 캄보디아에 방문을 하시기 때문에 일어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캄보디아 사람들은 한국인을 절대 해치지 않습니다. 외국인들이 캄보디아에 와서 많은 범죄를 일으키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 캄보디아에 살고 있는 한국 교민들도 이런 뉴스를 보면 너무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부디 정말 아름다운 나라 캄보디아의 인식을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